비온 뒤 솔잎에 맺힌 구슬. 따다가 시려다 꿰어달라 어머니 등에서 떼를 썼소. 만지면 쓰러질 고운 구슬. 손가락 거칠어 못 딴데도 엄마 말 안 듣고 떼를 썼소. 여기는 단골집이에요?
네네. 자주 오는 식당이거든요.
아.
그래서 여기서 좀 식사 대접하고 싶어서 이쪽으로.
아니, 뭔가 느낌이 순창 지역의 그 주민들은 정말 끈끈한 것 같아요. 유대도 굉장히 강하고 요즘은 이- 그렇진 않잖아요.
저희가 연예인은 아닌데 연예인처럼 사는 점은 하나 있어요.
그렇죠.
욕 먹으면 안 되니까 다 알잖아요. 행동 하나하나를 조심해야 되는 그런 그 연예인의 일부분을 저희도 그런 거는 살고 있죠.
아, 아, 네. 아, 아. 아, 근데 뭐 저는 그렇게 살진 않아가지고 <laughs> 저는 좀 할 말은 하자주의라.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아, 이 향만 맡아도 진짜 맛있겠네.
예, 이것은 이제 고추장을 손수에 담아서 고추장으로 무친 거고, 이건 이제 우리가 손수에 이렇게 담은 거고, 더덕도 담은 거고, 다 김치도 담고, 청국장 띄워서 이제 이렇게 끼린 거고, 이제 김치 같은 거 다 담고 그래요. <laughs>
이것도 연탄불로 굽히신 거죠?
예, 이것도 연탄불 닦고, 이것도 연탄불 닦고 다, 어, 이제 다 손수에 하는 거예요.
이것도.
이제 사온 것은 없어요. 다 밭에서 우리가 농사져서 한 거예요.
아, 농사도 지으신 거예요?
예. 사온 것은 조기, 낙자 이런 것만 사오죠, 이제.
낙자.
<laughs>
그럼 몇 년 하신 거예요?
이제, 이제 식당은 한 삼십 년 했어요.
그때도 상호명은 옥천.
옥천거리였어요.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예, <laughs> 잘 잡수시오.
네. <laughs>
예. 이것 좀 따숩게 해올게.
예, 예.
식어붙잖아. 예.
그, 그거부터 먹고 싶었는데 가져가시면.
아야, 그거 조기 좀 갖고 와. 따뜻.
조기, 조기찌개도 맛있긴 한데.
음. 음.
구수하죠?
네. 어우, 엄청 깊은 맛이네요.
네.
순창 자랑 좀 해주세요.
살기가 좋아요.
음,
일단은 제가 사실은 순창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광주에서 시집을 왔거든요.
음, 예,
애들 초등학교 들어갈 때까지만 우리가 여기 살고 다시 광주로 나가자 했는데 지금 애가 지금 중학교로 갔어요.
예, 음, 음, 음,
근데도 여기가 애들 키우기가 너무 좋아요.
음,
음, 혜택 같은 것도 되게 많고 우리 애가 어디서 뭐를 하는지 너 애기 어제 아까 거기서 밥 먹었던데?
음,
아까 저기 있던데?
음, 음,
다 그렇게 돼버리고 뭐 비가 와도 아는 이모가 데려다 줘버리고 하니까 그런 것도 되게 편하고
음, 음. 어, 아, 비가 오는데 그냥, 야, 너 거시기 아니야?
걸어가면 음 네네네네 저부터도 그래요.
이러면, <laughs> 일로 와. 예, 차에 타!
친구 아, 얘들아 타 이모가 데려다 줄게 이렇게 돼버리고 그래서 이런 거는 참 애들 키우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러면. 음, 음. 어, 어. 야, 이거 순창의 불고기는 진짜 기본으로 어디 가도 맛있는 것 같아요. 어제도 정말 맛있었는데, 야, 이거. 아, 불맛이, 야, 이건 호불호가 있을 수가 없는 맛이네, 한국 사람들한테.
사모님하고도 소개팅으로 만나셨다고 그러던데.
아, 소개, 소개팅은 아니에요. 그냥 우연히, 예, 예.
친구네 집 저도 봤는데
음, 제가 본 기사에는 그렇게 나온 게 아니라 소개팅 원래 안 하셨대. 원래 안 하셨는데 그래서 남자를 좋아한다는 소문까지 돌 정도로 그렇게 소개팅을 안 하셨는데 사모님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 멋진 남자 발견됐다고 해가지고.
한 이십 퍼센트는 맞는 말인데,
그죠? 근데 아니 이게 기사가 여러 개 뜨길래 여기도 보고 저기도 보는데 이게 제일 통계적으로 많더라고요.
진미채를 해주셨는데 너무 맛있어서 그때 결혼 결심을 하셨다고.
아.
아, 결혼 결심은 아니고요. <laughs> 이런 진미채는 평생 먹어도 좋겠다.
예.
안 질리다.
음.
뭐 그런 느낌 정도?
네.
나 진미채 먹고 결혼을 결심하는 남자가 어딨어요?
아니,
근데 원래 요리 잘하는 여자하고는 평생 간다고 그랬어요.
음. 음.
저희, 저희도 한여리 합니다.
언니도 엄청 잘하시고.
아, 그래서 애는 한여름입니다.
평생 가십시오. <laughs> 야, 이거 두 개는 뭐 먹으려면 진짜 고민할 것 같아.
간장은 애들이 좀 더 좋아하고 어른들은 고추장으로 하는 걸 더 많이 먹긴 하더라고요.
음. 음, 고민할 것 같아.
근데 신랑은 집에서 이렇게 구는 건 또 좋아해서 안 귀찮아? 그러니까 안 귀찮대요.
아.
예.
낙이에요. 박서방의 낙.
예, 박서방이 낙은 고기 구는 게 <laughs> 집에서.
저희가 세 집이 친해요. 제가 가운데, 여름에 밑에, 또 언니가 한 명 있어요.
음. 아, 나이대가? 예.
네네. 남자들은 셋이는 똑같고.
음.
그래서 돌아가면서 막 노는데 질리지 않아요.
음, 음. 어제 살짝 이렇게 저녁 분위기를 멀리서 이렇게 지켜보니까 우리들의 블루스 그 드라마 있잖아요.
네네.
제주도의 친구들 나오는 거.
네.
저희는 나름 사투리 안 쓰려고 노력했는데 티나던가요?
아, 순창 블루스 같은 느낌.
둘째 계획은 없으세요?
예, 뭐 아직은 예.
저도 애들이 연년생이에요.
음,
처음에는 힘들다가 차라리 연년생으로 낳기 잘했다는 생각을 하는 게 지금 둘이 친구같이 지내버리니까 차라리 낳으실 때 빨리 낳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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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 안 그러면 바로 새로, 새로 시작해야 되니까.
그, 그렇죠.
저도 지금 둘째 계획이 있는 게 저희 딸이 혼자서 오래
음, 음,
음.
살겠구나.
그죠. 그런 건 좀,
네. 나는 마흔이 넘어서 아빠가 돌아가셨는데도 이렇게 힘든데 우리 딸 마흔까지는 내가 못 살 텐데 아기가 혼자서 오랜 시간을 살 거 생각하니까 그때 딱 결심이 서더라고요.
음, 음,
저희 아빠 돌아가실 때.
음.
아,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딸 너무 사랑하니까 한 명 더 낳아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시골에 인구 없으니까 우리 군수님이 저한테 상 좀 줬으면 좋겠네요.
아, 주실 거예요? <laughs>
근데 그러기에는 순창에 세 명, 세 명 낳는 집이 너무 많아요.
음,
애기 키우기가 너무 좋으니까.
음.
한 명 있는 집이 별로 없죠.
음.
음.
그럼 요새는 가족들하고 어떻게 시간 보낼 때가 제일 행복하세요?
저희는 이제 처갓집이 같은 아파트거든요.
아,
음.
그래서 이제 밥을 같이 먹거나 아기 외할아버지 집 가서 놀고 큰 공원이 아파트에 딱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나가서 이제 꽃 구경하고 뭐 모래놀이 하고 그래서 아주 환경이 되게 좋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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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광주에서 엄마랑 친정 엄마랑 같은 아파트에 살다가 둘째 낳고 한 달 만에 이쪽으로 온 거예요.
음. 아,
보통은 아기 낳고 한 달 있다가는 친정으로 다시 들어가야 될 판인데 언니는 나오셨네요.
음,
제가 서른 몇 살까지 한 번도 부모님과 떨어진 적이 없어서
근데
음,
엄마도 울고 저도 울까 봐 엄마 여행 가시 찰나에 제가 이사를 한 거죠.
음, 음.
도망 나왔어요.
네, 그래갖고 오셔갖고 우셨어요.
얘기 안 하고 가서 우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가기는 갈 건데, 네, 저희 엄마가 세상에 옛날 부모님이셔가지고 제가 이, 이렇게 안 하면 이사를 못 할 것 같아서 그러고 왔죠.
어떻게 딸이 이렇게 박복하게 나한테 얘기를 안 할 수가? 음, 음, 음,
그래서 음,
서로 너무 너무 눈물바람하고 힘들까 봐
지금도 무슨 일 있으면 금방 달려오셔요.
어, 음,
제가 그때 어, 그때 뭐 하다가 낮잠을 한번 잔 적이 있어요. 근데 저희 엄마가 아가 일어나라 그러는 거예요. 엉덩이를 이렇게 톡톡 치면서.
음,
그래서 제가 일어나서 엄마 이렇게 등치 큰 아가가 어딨어? <laughs> 그랬거든요.
음,
엄마가 내 눈엔 평생 아가야 이러시더라고요.
음. 아, 그럼요, 그럼요.
이제 저희 딸을 연년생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나연아, 애기 좀 깨워봐. 애기 좀 깨워봐. 저희, 저한테는 막둥이니까 애기 애기 하니까 이해를 못한 거예요.
음,
근데 엄마도 그런 마음일 것 같아.
네, 제가 막둥이거든요.
어.
음,
엉덩이를 아가처럼 진짜 이렇게
<laughs>
제가 엄마 나 지금 마흔이야 그러는데
아, 이렇게 아, 한상 대접도 받고 순창을 완전 마스터하고 가는 기분이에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족분들이랑 친구분들이랑 오시면 연락 주세요.
네. 네.
그럼 저희가 딱 차려놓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이
네.
<laughs>
순창의 장맛과 사람 사는 얘기들 정말 예, 소중하게 간직하겠습니다.
네, 좋은 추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을 만나는 길 위에서. 민준기행.